네, 요거 혹시 종자 뭔지 아셔요? 구독자님들? <gasps> 어머 세상에, 그쵸? 알아요? 어머, 아이 뭐 빨리 말해봐. <laughs> 잠시만요. 자, 노을 6만원이요. 얘가 저도 둘 아이를 품고 있는데 원종 노을은 지금은 성장 중인 것 같아요. 예, 예, 날씨가 좋아서 정말 붉게 물드는 노을이거든요. 근데 이 가격이 6만원이잖아요. 그러면 조금 전에 본 세트는 맞아요. 파피스 로즈가 1번으로 구성되어 있는 세트예요. 그런데 얘는 혹시 나는 아유 이런 기회에, 왜냐면 낱개로 구매하시면 맞습니다. 노을을 6만원에 구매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이제 여기도 매장에 이제 구독자님들이 오셔서 하는 얘기잖아요. <gasps> 어머 세상에 6만원에다. 이 렉스마리아가 그때 얼마에 팔았어요? 4만원. 그러면 두 개만 해도 10만원이죠? 맞잖아요. 그러니까 낱개로 샀을 때 10만원 줬죠? <laughs> 아이고 배 아파. 자, 그러면 나머지. 자, 갑니다. 여기. 어우 세상에. 렉스마리아까지 봤죠? 노을 렉스마리아. 꽃별, 홍상생술, 환연매화, 아가보이데스, 가넷. 그러면 얼마예요? 16만 7천원? 짝대기 있잖아요. 13만원. 어메 좋네. 자, 사진 찍으셔요. 어떻게 찍어요? 볼륨 버튼과 예, 온오프 스위치를 동시에 누르면 예, 갤러리에 가면 이 사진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진 안 찍어도 내가 돈을 13만원 넣으면 일리 와요? 에이, 그럼 뭐가 완다 모르니까 영상을 못 찾으시죠. 나도 못 찾아요. 영상 못 찾아요. 자, 사진 찍으세요. 하나, 둘, 셋, 찰칵. 그러면 제가 다시 1번 세트하고 2번 세트하고 다른 점은 파피스 로즈가 빠지고 얘네 두 개가 들어왔어요. 그래도 13만원이면 그래도 제 개인적으로는 노을 하나 사잖아요. 6만원 맞습니다. 렉스마리아 하나 구매하잖아요. 그러면 4만원, 두 개만 해도 10만원이죠. 아유, 10만원 치면 얘 그냥 다. <laughs> 아, 그러면 3만원 결제요? 에이, 홍상생술, 환연매화, 아가보이데스 요 정도만 해도, 왜냐면 세트로 했었을 때는 혹시 매장에 와보시면 어디라도 어느 매장이라도 가격 깎는 거는 어려우세요. <laughs> 저희 우리 그 먼 데서 나는 못 가는데 아쉽다. 아유, 안 오셔고 문자만 해도 다 깎아드린단께. 그렇죠? 13만원 결제하시면 2번 세트가 어떻게 해요? 택배로 갑니다. 무료 택배. 택배비 받지 않고 갑니다. 그러니까 차이점은 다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같습니다. 예, 같아요. 예, 예, 저 1번에는 요 둘 빠지고 파피스 로즈가 들어간 거예요.
근데 나는 어머, 마리아 노을이 두 개만 해도 10만 원인데. 현재 메아리 다육농장에서 판매하는 금액이고 우리가 유튜브 영상으로 늘 구독자님들께 소개했던 금액이에요. 그러면 배 아파요? 왜? <laughs> 아유 세상에 세트로 샀더만. 아 낱개로 샀더만 세트로 사니까 좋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수량은 한정인데 안 써 있어요. 어휴 세상에 수량 한정 왜 안 써놨어? 참나. 수량 한정입니다. 예, 한정 수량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저희가 그 메아리 다육농장에서 어떻게 해요? 어머 세상에 그 메아리 다육농장에서 세트 구성했는데 불과 얼마 만에 다 그냥 웅당당당당 끝났어요. 아쉬웠죠? 댓글로 그래도만 벌써 다 나갔냐, 구할 수 없냐. 지난 영상으로는 안 되시고 수량이 매진되면 더는 안 됩니다. 왜? 이 수량 중에서 한두 가지만 없어도 더는 안 되고, 자, 제가 볼 때 노을이 몇 개 있어요? 아유 고파. 노을 끝나면 <laughs> 노을만큼만. 예, 그러면 노을만큼만 6만원 빼요. 그러면은 13만 2천원에서 6만원 빼면 얼마예요? 어휴, 그래도 그니까 세트로 사시는 게 훨씬 더 이익이라는 거죠. 자, 2번 세트였어요. 자, 1번 세트는 파피스로즈 철화가 들어갔고 2번 세트는 노을과 렉스마리아가 들어간 상품입니다. 그래서 3번 세트 있었어요? 3번 세트 봤어요? 아유, 3번 세트는 그 대신 헤라가 들어갔지. 헤라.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헤라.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사진을 찍어 놓고 보시면 됩니다. 자, 1번과 2번 세트 둘 중에 하나 할 것이냐, 혹은 3번 세트와 예, 내가 2번 세트를 할 것이냐, 이렇게 딱 하시면 됩니다. 자, 2번 세트 사진 다시 찍었어요? 어떻게 찍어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어우, 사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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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잖아요. 13만원까지 다 보이네. <laughs> 하나, 둘, 셋, 찰칵. 자, 여기는, 예, 맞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시 남종면에 위치한, 예, 메아리 다육농장이고, 예, 제가 어떻게 해요? 예, 천장에서도 농사 짓는 곳이고, 정말 농사 짓기 때문에 혹시 구독자님들 오시면 품종이요? 아이, 이 정도면 많지. <laughs> 이 정도면 많습니다. 자, 메아리 다육농장에서, 예, 구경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어우, 멋져요. 한 판이요? <laughs> 헤라 6만원씩 한 판 삽시다. 66에 36 A 땡. 그렇게 안 합니다. 하나 둘 셋 짠짠짠짠짠짠짠. 어우 세상에. 그러니까 좋네. 이렇게 세트 해주니까. 지난번에 메아리 다육농장에서 세트로 구매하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축하드려요. 당첨되셨어요. 오늘은 3번 세트, 3번 세트. 아유 세상에. 사장님 고생하셨겠어. 아니에요? <laughs> 자, 헤라 6만원? 6만원. 어휴 세상에. 그쵸? 10만원이니까 나머지 현재 영상 중에서 계속 봤던 아이들, 콜로라타 브렌티, 아가보이데스, 홍상생술, 환연매화 가넷까지 총 합계 금액이 13만 2천원, 짝대기 10만원. <laughs> 어우, 수량이요? 어머, 창으로만. 아이, 아가보이데스도 있고 저 콜로라타 브렌티도 있는데 평균적으로 창, 어머 세상에, 헤라 봤잖아요. 에이, 이러네 이러네 이러네. 자, 제 들어도 되는데 이러네 이러네. 아우 세상에, 내가 그렇게 갖고 싶다고 했더만 얘가 6만원이에요. 그런데 물론 추가 금액은 있지만 나머지 세트 32,000원이 매장에 와보시면 우리가 깎아주세요. 그럼 뭐라고 말해요? 아유, 깎을 거 다 깎았는데 뭘 더 깎아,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나도 다. <laughs> 왜냐면 유튜브로 영상을 담기에는 최소의 기본 마진 외에는 없어요. 아시지만 다육이는 맞아요. 부르는 게. 근데 실제로 유튜브를 찍으시는 그 매장은 딱 농장에서 얼마입니다 그러면 그 금액을 다 고지를 하기 때문에 더도 덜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헤라 6만원짜리 얘 뿌리 없는 거예요. 아유, 또 구독자님들 아유 가가 화분에 심겨 있더만 왜 이게 왔냐고. 아이 맞아요. <laughs> 뿌리 없이 갑니다. 아이, 그럼 지난 영상 못 볼 수도 있지. 그쵸? 오늘 처음 봤죠? 다남다요? 웃겨요? <laughs> 에이, 웃기기는 뭐 웃겨. 자, 할머니가 뭐 웃겨봤자지. 그러니까 내가 30년만 젊었으면 어떻게 해보겠구만. 자, 맞아요. 자, 헤라. 끝내주는 6만원에 판매했던 아이고 얘만 갑니다. 예, 얘만 갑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뿌리 있는 아이들이고, 얘도 간에 또 뿌리 없어요. 잠시만요. 뭐 다 뿌리 다 생겼네. 세상에. 안 뽑아, 안 뽑아. 자, 이렇게 해서 세트로 구매하시는 게 가격대로 훨씬 좋고, 한마디로 내가 받았어요? <laughs> 계좌이체? <laughs> 아유, 나도 계좌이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 큰맘 먹고 내가 이 정도는. 그러면 만약에 이게 3번이잖아요. 혹시 지난 영상에서 1번 받고 이 다음에 이어지는 영상은 2번 이어질 겁니다. 근데 1번은 한두 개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나는 파피스 로즈가 갖고 싶다 그러면 1번으로 하셔요. 혹시 지난 영상으로 못 보셔요? 그럼 한 번만 짚어갈게요. 어머, 없으면 어떡하나. 완판돼서. 자, 이렇게 파피스 로즈 철화. 얘 신종 마리아죠? 이렇게 해서 전체 짠짠짠짠짠짠짠, 잠시만요. 예, 이렇게 보면 안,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짠짠짠짠짠짠짠 이렇게.
봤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자, 이렇게 해서 금액이 얼마예요? 10만원. 예, 이렇게 해서 1번 세트 하셔도 좋고 혹은 3번 세트 하셔도 좋아요. 그런데 그 1번 세트 먼저 영상이 나가기 때문에 나는 1번 세트를 사고 싶지만 없다 그러면 구매는 못 합니다. 오늘은 3번 세트 사는 날이에요. 자, 그리고 이어가는 영상은 나머지는 같으나 뒤에 보이는 노을, 예, 맞습니다. 노을을 혹시 아시는 분들은 6만원이 맞아요. 저렴한 창은 아니고 가격이 있는 창인데 하나 단품으로 샀을 때는 구독자님들 6만원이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잖아요. 그러면 노을과 렉스마리아 이 정도에 13만원 결제하시면 <laughs> 어우, 다 가요, 다 가요. 어우, 몇 개가 다 가요? 둘, 넷, 여섯, 일곱 개가 다 갑니다. 이어갑니다. 이번 세트는 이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은 좋은 점이 있어요. 내가 이미 메아리 다육농장에서 눈여겨서 눈도장을 찍었던 아이들을 세트로 주는데 짝대기가 있어요. <laughs> 아유, 세상에 어쩜 좋아. 아유, 저기 우리 그 구독자님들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해요? 가정의 달에. <laughs> 아유, 참 그 돈을 여기다 써서 어떻게 해요? 에이, 그러면은 저게 하는 것보다 낫잖아요. 우리 남자, 우리 애기 아빠도 술도 먹고 담배도 다 먹어. 근데 나는 그것도 뭐 두 개 다 못해요? 다육이를 먹을 수는 없잖아요. 다육이 구매하는 데 씁니다. 예, 그렇게 따지면, 네, 아유, 그러면 난 술도 못하고 담배도 못하는데 그 돈으로 다육이라도 사야지. 그쵸? 스트레스라도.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모여라 합니다. 자, 3번 세트 갔습니다. 헤라, 콜로라타 브렌티, 그 다음에 아가보이데스 홍상생술, 환엽 매화, 그 다음에 가넷. 이렇게 됐죠? 아유, 괜찮네. 야는 제가 한 번만 더 말합니다. 뿌리 없이 이렇게 갑니다. 뿌리 없는 아그예요. 뿌리 없는 아그예요. 이렇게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이어 2번 세트 가기 때문에 나는 3번 하겠다, 2번 하겠다 정하시면 될 것 같고, 3번은 10만원, 2번은 13만원. 예, 이렇게 해서 2번 세트 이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어머 세상에, 그래도 덜 빨개졌는데요. 네, 파피스 로즈 철화. 잠시만요. 파피스 로즈 CR. CR 뭔지 아시죠? 예, 얼굴 생장점이 여러 개가 다 붙어 있다는 뜻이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 파피스 로즈는 이 얼굴 하나에, 얼굴 하나 가격이 크기에 따라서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얘가 조금 작은가요? 요 정도 크기면 평균 7, 8만 원 그 정도 합니다. 지금 내렸나요? 아유, 무슨 지금 안 내렸어. <laughs> 이 생얼만 해도 가격대가 요 정도면 꽤 5만 원 이상이라고 표현할게요. 그러면 왜냐면 지금 현재 시세는 조금 그쵸. 오늘 시세를 내가 어째 <laughs> 작년에 제가 파피스 로즈를 어떻게 했냐면 정말 거한 아이를 어버이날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파피스로즈 혹은 파피스로즈 철화의 시세를 압니다. 자, 그러면 다시 얘는 파피스로즈 CR이랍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렇게 크는 중인 것 같아요. 물이 조금 빠졌다는 뜻이죠. 물이 정말 어떻게 표현하면 팥죽색, 팥죽색. 예, 그냥 그 단팥죽 그 정도 색상이 변합니다. 가격 이 정도면 정말 괜찮아요. 왜냐면 제가 많이 크지, 물론 컸어요. <laughs> 에휴, 잠깐만요. 단품으로 사시기 어려울까봐, 아이, 어렵기는 다남다육이 강추하는 세트 모음전 합니다. 하나, 둘, 셋, 짠짠짠짠짠. 자, 아유, 지갑 열리는 소리가 미리 나서 어쩜 좋아. 지갑 다 열었어요? <laughs> 아유, 그럼 닫고 봐요. 자, 1번 세트. 아유, 세상에. 자, 잠시만요. 파피스로즈 철화, 환연매화, 예, 환연매화, 꽃별, 콜로라타 브렌티 신품종 마리아, 가넷, 홍상생술. 아유, 가격이요? 짠짠짠짠짠짠짠. 얼마예요? 132,000원? 짝대기 있습니다. <laughs> 아유, 잠시만요. 이렇게, 아유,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사진 찍어요? 어떻게 찍어요? 볼륨 버튼과, 예, 온오프 스위치를 찍으면 됩니다. 그러면 가격은, 예, 어떻게 해요? 132,000원짜리가 짝대기고 10만원 결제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둘. 아유, 파피스로즈 철화가 5만원인데. <laughs> 환연매화가 얼마였어요? 오, 2만원인데 두 개만 해도 7만원? 그쵸? 아유, 세상에. 신품종 마리아까지 하면 얼마예요? 9만원? 예, 그 봐요. 나머지는 다 서비스로. 여기요? 잠시만 갑니다. 여기는 제가 경기도 광주시 남종면, 예, 귀어리에 위치한 메아리 다육농장 맞죠? 어유, 맞아요, 맞아요. 너무 멋있고 운치 있는 곳에 제가 방문했고, 여기는 재배 농가죠. 예, 이렇게 그냥 끊임없이 밑도 끝도 없이 창 재배하는 재배 농가. 맞죠? 맞죠? 출하했어요? 에이, 없는 품종도 있고, 없는 품종 어떻게 해요? 옆집 농장에서 서로 우리 것도 주고 또 그 집의 것도 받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괜찮았어요? 이 구성 괜찮았어요? 네, 이 구성 괜찮았어요? 어휴, 세상에. 환연매화. 지난번에 소개한 아이들도 있고 오늘 처음 보는 아이도 있잖아요. 그런데 홍상생술을 제가 전체적으로 보니까 다 변이가 왔습니다. 변이라는 게, 아유, 홍상생술 잠시만 갑니다. 여기 농장 좋아요? 한 판, 두 판 땡. 어우, 쫙, 쫙, 쫙. <laughs> 아유, 세상에. 자, 갑니다. 어디로? 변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평균적으로 변이가 많이 왔는데 변이 가격 아니에요. 그냥 가격, 그냥 가격. 12,000원. 제가 혹시 제 키핑장에 와보시면 지금은 12,000원이죠. 저는 8,000원이니까 이보다 더 작았겠죠. 이 작은 아이가 완전히 지금은 초대형 품종이 돼서 가격으로 치면 약 20만원대 정도 될 만큼 컸습니다. 언제까지 키워요? 겨울 2번에서 3번 날 때까지. 그리고 만약에 나는 홍상생술 받았다, 조금 더 크게 키우고 싶다 그러면 얘보다 큰 분에다 심고 나는 크지 않게 키우고 싶다, 비좁다, 베란다가 터질 것 같다 그러면 예, 이거보다 더 크지 않은 화분에 심으면 됩니다.
그냥 키우면 돼.
예, 맞아요. 그러니까 다남다육 대학을 댕기면 어떻게 해요? 상품을 구매하지 않으셔도 팁이 많죠. 자, 홍상생술 가격은 12,000원. 제가 볼 때 최소한 변이가 많아요. 그 변이는 사실은 홍상생술은 금이거나 크게 변이가 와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진 않으나 품종이 좋다는 뜻인가요? 모르시는 분들은 어머 세상 이상하게 변이가 왔네. 야 이상해졌, 야 그게 더 좋은 거예요. 그게 값어치가 더 좋은 겁니다. 자, 홍상생술 12,000원 끝내주죠. 한 판 두 판? 에이 더 많아요. 자, 그 다음에 파피스로즈 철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정도 얼굴 하나면 예 맞습니다. 5만원 이상보다 훨씬 세요. 그런데 이 얼굴에 철화까지 엮여 있는데 이 가격이면 제 개인적으로 진짜 괜찮다고 생각하고, 성장 중이어서 물은 조금 더 빠진 상태예요. 지금 성장 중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봤었을 때 성장 어느 정도 하고 그리고 물이 조금 든다고 그러면, 제가 작년 어버이날 때 선물 받았죠? 파피스로즈 CR. <laughs> 아우 좋아라, 아우 좋아라. 아, 그리고 철화는 구독자님들 이런 거죠. 철화를 키우다 보면 공중뿌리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러면 공중뿌리라고 하는 것은 요렇게 요렇게 봤었을 때 요 기둥, 맞아요. 목대라고 하는 부분에 뿌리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밑에 있는 뿌리가 자리가 안 잡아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다시 뽑아서 뿌리를 싹 한 다음에 다시 심으시면 공중뿌리 나누는 거는 밑에 뿌리 자리가 안 잡힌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세트로 너무 좋아요. 아니 수량 한정을 왜 안 써놨대? 참나. 수량은 지난번에도 메아리 다육에서 준비한 수량이 불과 몇 분 만에 다 나갔잖아요. 왜냐면 이렇게 구성 중에 한 가지만 없어도 예, 없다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자, 잠시만요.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 꼬매까지 7개. 자, 가격은 132,000원. 예, 할인해서 10만원이고, 아, 요즘에 택배비도 올랐다는데 택배비까지 그러면 괜찮을까? <laughs> 이름은 이렇게 콜로라타 브렌티. 아까 얼마였어요? 15,000원. 자, 홍상생술 얼마였어요? 12,000원. 자, 이렇게 해서 환연매 가격이 다 정해져 있는데 현재 판매하는 금액보다 예, 예, 아유, 32,000원 깎죠? 깎았습니다. 누구 살? <laughs> 메아리 다육농장 대표님의 옆구리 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 세트예요. 만약에 나는, 이 파피스로즈 철화가 다남처럼 있다. 그러면 잠시 후에 가는 아이들은 더 좋은, 더 좋은이 아니고 조금 형태가 다른 귀한 품종을 1번, 2번으로 세트를 구성했기 때문에 나는 파피스로즈나, 예, 여기 신품종 말이야. 요렇게 예, 요 정도의 구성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1번 세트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번 세트는 이어가겠습니다.